우리 모두 트렌디해집시다. 한 주의 다양한 이슈와 앞으로 주목해야 할 문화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매주 트렌드 트립 코너를 통해 다양한 소식을 접해보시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대현입니다. 그럼 트렌드트립N 출발하겠습니다. 배우 겸 가수 김재중이 데뷔 이십 주년을 맞아 국내에서 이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들고 팬들을 찾아왔습니다. 김재중은 지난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네 번째 정규 앨범 플라워 가든을 발매하고 팬들과 만납니다. 뜻깊은 시기에 발매하는 앨범인 만큼 김재중은 작사를 비롯해 앨범 제작에 전반적으로 참여하는 등 더욱 완벽한 앨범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김재중의 네 번째 정규 앨범 플라워 가든은 이십 년간 걸어온 김재중의 발자취는 물론 꽃과 같은 팬들의 사랑으로 인해 비로소 빛이 날 수 있었다는 의미를 담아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총 열네 개의 트랙을 통해 가장 김재중스러운 음악부터 김재중의 새로운 매력까지 만나볼 수 있게 구성됐습니다. 정규 앨범 타이틀곡 Glorious Day는 김재중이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우리가 함께했던, 함께하고 있는 모든 날이 Glorious Day가 아닐까라는 메시지를 담는 등 자신을 응원해준 사람들을 향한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한편 김재중은 오는 칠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신보명과 동명의 콘서트 Flower Garden in 서울을 개최하고 신곡 무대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배우 김태리가 우리 고유의 옷인 한복의 매력을 전 세계에 소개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공예 디자인문화진흥원은 김태리가 한복 분야 한류 연계 협업 콘텐츠 기획개발 사업에 참여해 한복업체 네 곳과 함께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린다고 이십사일 밝혔습니다. 올해로 오 회째인 한복 개발은 한류 예술인들과 협업해 한복의 매력을 국제사회에 알리고 역량 있는 한복 브랜드의 해외 진출을 돕는 사업입니다. 지난해에는 배우 수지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 피겨스케이트 선수 김연아가 참여했습니다. 한복 상품을 개발할 업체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공모하는데요. 한복 분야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며 전문성, 차별성, 구현성과 기대 효과 등을 심사해 네 개 업체를 선정합니다. 선정된 업체는 김태리를 모티브로 해 각각 여덟 벌의 한복 디자인을 선보이게 됩니다. 개발된 한복 디자인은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 영상과 유명 패션 잡지 등을 통해 공개됩니다. 칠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리는 제십팔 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박찬욱 감독의 신작 시리즈 동조자 전편이 특별 상영됩니다. 지난 사월 쿠팡 플레이를 통해 국내에 독점 공개되며 화제를 모았던 박찬욱 감독의 신작 동조자가 제이십팔 회 영화제에서 칠월 십일일 씨지브이 소풍 스크린을 통해 최초 상영됩니다.
동조자는 자유 베트남이 패망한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으로 망명한 베트남 혼혈 청년이 두 개의 문명, 두 개의 이데올로기 사이에서 겪는 고군분투를 다룬 이야기입니다. 이번 동조자 전편 특별 상영은 완성도 높은 시리즈를 스크린으로 다시 한번 관객들에게 소개함으로써 매체 간 경계를 허물고 다각화된 관객들의 요구에 응하기 위한 일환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퓰리처상을 수상한 베트남계 미국 작가 비에탄 응우엔 등이 집필한 동명의 원작 소설이 제삼 회 부천 디아스포라 문학상 수상작이라는 점에서도 이번 동조자 특별 상영은 그 의미가 남다른데요. 부천 디아스포라 문학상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유네스코 문학창의도시 네트워크에 가입한 후 문학을 통해 세계 도시와 연대, 환대, 그리고 협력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제정한 국제 문학상입니다. 영화 매니아들을 위한 부천영화제만의 특별한 섹션인 살아있는 덕후들의 밤에서 만나게 될 이번 상영은 스크린과 오티티, 영상과 문학을 넘나들며 창의적인 작품을 한자리에서 확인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이번 주에도 트렌디하고 핫한 소식들 만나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트렌디하고 다양한 소식들 전해드릴 테니까요. 트렌드트립 N! 다음 주에도 꼭 함께해 주세요. 안녕!